냉정하게 딱딱 분석해 보면은 실제 우리가 갑인데 심리적으로는 을이 돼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야 이게.
네. 음. 음.
그리고도 죄진 것처럼 적어서 죄송합니다.
음.
이것밖에 못 드립니다.
음.
우리가 오금이 저려서 야 어떻게 해야 돼?
네.
이렇게 하면 벌써 지는 거죠. 일본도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들.
네.
아시다시피 일본은 미사일이 없습니다. 지금 일본은 변변한 게 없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일본의 뭐 무기는 화려해. 조기경보기가 있고 이지스함이 있고 뭐 우주의 위성이 떠다니고 뭐 그러는데, 근데 뭘로 때리려 하면은 펀치력은 없다고.
네.
그래서 사실은 개털이야. 그리고 우리 보고 뭐 어떻게 하라 그러는데, 빈센트 브룩스 전 연합사령관 같은 경우도 한 줄을 밑에 붙여요.
사령관. 음.
근데 한국 국민의 양해와 동의가 있어야 된다.
어.
몸살이면서 쓴다고.
음.
그만큼 우리가 커진 나라라는. 그래서 한껏 높아지는 어떤 국민적 자존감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하면은 또 나름대로는 괜찮습니다.
음.